6월 21일 월요일 말씀 동무입니다. 골로새서 3장 1절부터 11절까지인데 옛사람은 굿바이입니다. 골로새서 시작할 때 말씀드린 대로 또 대부분의 서신서들이 절반 정도 나누어서 전체 장에서 절반 정도 나누어서 앞부분은 교리 혹은 이론, 그 다음 뒤에는 이제 실천, 윤리 이런 것인데 1장, 2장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 창조주이시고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래서 십자가로 승리하신 분이다. 그럼 이제 그것을 믿고 받아들인 교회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이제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믿는 순간에 나의 옛 자아, 옛 사람, 옛 행위가 다 죽고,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처럼 이제는 새로운 피조물, 거듭난 사람이 되고 또 거기에 맞는 걸맞는 삶이 나오는 거죠. 새 사람, 새 사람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러면 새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는가, 이것을 오늘 말씀이 이야기해 주고 있는데, 옛 사람과 그 행위가 죽고 새 사람과 새로운 삶의 행위가 나타나야 되는데, 새 사람에 대한 구체적인 모습은 내일 본문에 나옵니다. 근데 오늘은 이제 기본적인 행동으로 가기 위한 먼저 변화되어야 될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위의 것을 찾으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위의 것을 찾으라. 위의 것을 찾는다는 말은 시선을 고정하고 거기에 지속적으로 끈질기게 찾아다니면서 바라본다, 이런 뜻입니다. 왜 그게 위의 것을 바라봐야 되냐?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기 때문이랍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야 된다. 예수님이 나의 죄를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셨고 내가 그분을 믿는 순간에 나는 이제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되니까 그 예수님을, 나를 새롭게 새로운 삶을 살게 해주신 그 예수님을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바라봐야 되고 찾아야 되고 그분께 시선을 고정해야 된다. 히브리서 10장 2절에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분을 끊임없이 시선을 고정하고 바라봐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무슨 변화가 일어나냐면은 위의 것을 생각해라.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위의 것을 생각해라. 위의 것을 생각하다는 말은 거기에 시선을 고정해 거기에 완전히 빠져들어가지고 완전히 골몰하는 것. 오직 그것만 생각하는 것. 이걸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 시선을 고정하고 예수님을 계속해서 생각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행하신 일이 무엇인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나에게 일어난 변화는 뭔지, 그런 것들을 끊임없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셨는지 끊임없이 생각하는, 그게 깊이 빠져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 난 뒤에 어떻게 되냐. 그 다음에는 삶, 행동이 변화돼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데 구체적인 것들을 이야기했습니다. 5절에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을 죽여야 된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삶에 나타나지 않도록 해야 된다. 이제는. 예수님을 믿기 전에, 거듭나기 전에는 음란하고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에 빠져 살았는데, 탐심 곧 우상숭배에 빠져 살았는데, 그런데 이제는 그것을 다 죽여야 된다. 그리고 예수께 시선을 고정하고 그분을 깊이 골몰하고 생각하는 사람은 이제 이 땅에서 이런 것들을 다 죽여야 된다. 그 다음에 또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8절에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이 모든 것들을 버려야 된다. 벗어버려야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말에 대해서 어떤 우리의 분노를 표출하는 것에 대해서 다 없애야 된다. 그 다음에 또 있습니다. 9절에 거짓말을 하지 마라. 거짓말도 제거해야 합니다. 이게 거듭난 사람이 보여줘야 될, 우선은 제거해야 될 모습들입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통해서 자기의 옛 사람과 옛 자아가 옛 행동이 죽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거듭나서 새로운 사람이 된 사람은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새로운 삶은 어떻게 시작되는가? 우선은 예수 그리스도의 시선을 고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분을 끊임없이 생각하고 거기 깊이 빠져들어가야 됩니다. 그러고 난 뒤에 어떻게 되냐? 예수님을 보고 생각이 정리가 됐다면 이제 행동으로 옮겨야 되는데, 우선은 예수 믿기 이전에 모든 더럽고 추한 것들을 다 제거하고 없애버리고 끊어야 합니다. 여러분, 회개라는 것은 과거와의 단절입니다. 이걸 다 끊어버려야지 새로운 삶으로 가게 됩니다. 이걸 안 하는 것만 해도 귀한 삶이지만, 이걸 안 하는 것 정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완전히 다른 새로운 삶이 나타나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일부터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의 틀 많이 이야기했잖아요. 생각의 틀입니다. 생각의 틀. 생각의 틀이 우선 성경이 전제가 되어야 된다. 그렇죠? 말씀. 근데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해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생각의 틀의 전제를 가지고 있게 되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면 그 다음에 생각이 달라지게 되죠. 그러니까 위의 것을 생각해라. 그 생각이 달라지게 되고, 생각이 달라지면 느낌이 달라지고, 느낌이 달라지면 행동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지면 습관이 달라지고, 습관이 반복되면 인격이 달라지고, 인격이 달라지면 인생이 바뀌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원리를 그대로 지금 따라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생각의 틀을 예수 그리스도 말씀으로 전제를 하면 생각이 달라지죠. 그게 골몰하게 되니까. 골몰하게 생각이 바뀌어지면 그 다음 어떻게 됩니까? 느낌이 달라져요. 마음이 달라집니다. 이제 내가 느낌이 완전히 달라져서 이제는 자기 감정이나 자기 느낌 이런 데 충실한 것이 아니라 오직 그분의 마음을 함께 따라가는 거죠. 그분의 희노애락을 같이 따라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행동이 바뀌어지는데 행동의 변화는 옛 삶을, 옛 행동을 다 죽이는 거고 새로운 행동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행동이 자꾸 자꾸 습관이 되다 보면 그게 인격이 되고 인격이 다듬어지다 보면 인생이 바뀌어지는 것. 이 틀을 그대로 따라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을 믿는 순간에 여러분들 이제 거듭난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시선을 주목하십시오. 그리고 깊이 빠져들어서 골몰하십시오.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이제 행동으로 옮기십시오. 그렇게 될 때 여러분들의 삶은 놀랍게 변화돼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데까지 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좀 더 새로워진 삶, 좀 더 달라진 삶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옛 삶으로 살아가던 우리는 비참하기 짝이 없었고 좋은 것 같지만 우리의 영혼을 갉아먹고 지옥의 나락으로 떨어지는 삶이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멸망당하며 허무하게 살아가는 것을 원치 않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아들 예수를 보내시고 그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거듭나게 하시고 이제는 새로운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예수께 시선을 고정하고 그분을 깊이 생각하면서 이제 우리의 모든 삶이 바뀌어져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옛 삶을 반복하지 않게 하시고 옛 삶은 살아간 삶으로 충분합니다. 앞으로 남아있는 삶도 또 그렇게 살아간다면 또 허무한 인생이 되고 은혜를 헛되이 여기는 것입니다. 이제는 이전의 삶과 전혀 다른 삶으로 응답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부터 다니엘 기도회인데 여러분 저녁에 다니엘 기도도 꼭 오시고 오늘 하루 새벽 기도는 없지만 말씀 동무를 통해서 말씀 안에 거하시고 기도 제목과 함께 기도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